와.
아니 이게 수원에서 한번 이렇게 봤었는데 옆에 그리고 뒤에 이렇게 둘러싸니까 정말 그 쓰리디 입체 영상관 막 이런 거 온 것 같아요.
네. 와. 예. 와. 아니 뭔가 이 감동스러운 장면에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우리 이 처음 출연했던 슈가맨이 갑자기 생각이 나요. 뭔가 느낌이 저희가 진짜 소환된 가수고 정말 이 많은 분들이 우리를 보러 와준 거고 뭔가 이런 생각이 막 들기도 하고.
어, 비슷해요, 비슷해요.
예.
방금.
아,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.
아,
와, 너무 예쁘다.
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런 호사를 우리가 누려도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어.
아, 나 안 갈래. 나 여기 있을래. 나 안 갈 거야.
일삼 실장님 여기 야,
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행복하네요.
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One Love라는 곡을 또 어, 여러분들과 함께 떼창을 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
네. 음, 오늘의 주주총회가 <laughs> 어땠는지, 어, 더 포레스텔라 서울 공연이 어땠는지 그래도 각자 한마디씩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누가 할까요?
제가 제가 할까요?
아, 그럴까요?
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즐겁네요.
오.
저 늘 즐거웠지만 약간 <laughs> 민기 형이 늘 오늘 레전드 찍을 것 같아요 한 것처럼 저 오늘이 정말 너무 즐겁고 레전드의 날인 것 같습니다.
네.
아, 오늘 레전드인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 오늘 저희 어머님께서 생신이세요.
오. 오.
오늘 오셨나요?
오늘은 못 오셨어요.
아,
오늘 생신이셨는데 이제 엄마가 너무 생일 축하해요. 너무 공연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시간 못 보내서 너무 미안하다고 이렇게 이해를 했더니 어머니가 너가 공연을 잘하는 게 최고의 선물이야 라고 해주셨어요. 그래서 최고의 선물을 어머니께 드렸는지 여러분의 박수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. 저희 어머니께 잘 마쳤다고 선물 됐냐고 <laughs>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네. 아, 네, 아, 내일 공연도 남아있는데 정말 이렇게 많은 자리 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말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 힘 받아서 저희 나머지 어, 삼 집 더 포레스텔라 콘서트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
이런 기세라면 남은 콘서트까지 해답은 뭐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.
음.
그렇습니다. 어, 사실은 제가 오늘은 걱정 되게 많이 했던 콘서트인데 어, 저희 세 명이 얀센 백신을 맞고
네, 저희가 무사히 접종했습니다.
예. 어, 우리는 아직 그 맞지 못했습니다.
네, 저희는 안 맞았어요.
네네.
저희 맞았는데 제가 유난히 아파가지고 그래갖고 아팠다가 기력이 회복이 안 돼서 오늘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어, 리허설을 해보는데 이 무대에 리허설까지도 사실 좀 걱정이었어요.
아, 맞아요. 음. 음.
근데 첫 곡 하는 순간 여기 계신 분들이 그 기운 때문에 아, 정말 모르겠습니다.
아.
피, 그 유튜브로 이제 또 뭐 뭔가 올라오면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뭔가 저는 오늘 괜찮게 부른 것 같아요.
오, 지금은 이런 말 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데.
오늘 진짜 좋았어요.
어, 정말 걱정을 많이 했던 날이거든요. 이게 몸에 힘이 안 올라와서 걱정이 너무 많이 됐었는데 아, 우리 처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전혀 그럴 걱정은 필요조차 없는 것 같습니다.
어.
그냥 여기 주주님들께서 힘 팍팍 주시니까 좀 언제 그랬냐는 듯 정말 노래를 편하게 불렀던 것 같아요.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이, 어, 내일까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
정말 이 주주님들이 저희의 만능 통찰들이에요.
맞아요. 뭐 링거 이런 거 맞을 필요 없어요. 공연 한 번 하면 끝입니다.
만능, 만능, 만능 통찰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아, 오늘 이 와주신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한데, 사실 아까 돌아다니면서 의자를 하나하나씩 다 조금씩 앉아봤는데, 어, 이 위, 아니, 아니, 그건 아니고,
이, 이 수많은 의자들 다 하나씩 앉아봤다고요? 농담, 농담이에요, 농담.
이 사람아!
네. 네네.
예, 그, 어, 여기 삼 층과 이 층과 이쪽에 앉아 계신 분들이 정말 한 세 시간가량을 이렇게 보고 계시잖아요. 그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, 계속 매 곡마다 다들 반응해 주시고 다들 박수 엄청 쳐주시고 저희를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정말 세 시간 동안 집중하는 게 쉽지 않은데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여기 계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저희 어머니가 얼마 전에 또 전화가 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말씀하셨다시피 최선을 다해라. 뭘 하든 정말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하나도 놓치지 말고 해라. 우리 멤-, 어머니가 볼 때는 멤버들이 너를 많이 도와주고 있는 것 같다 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멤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늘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 뭐 저희가 당연히 민규 씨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, 어, 굉장히 야하네요 지금 옷이. 네. <laughs> 저희가 민규 씨에게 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건 팀원으로서 정말 당연한 일인 거고, 한편으로는 반대로 민규 씨가 저희 셋 모두에게 정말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힘과 에너지와 도움을 주는 순간이 정말 많아요. 네, 그래서 그거 잊지 않아 주면 좋겠어요. 네.
맞습니다. 열심히 또 제자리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서로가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을 때 늘 최고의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, 포레스텔라의 색은 물론 매 공연마다 어, 그날그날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오늘 문득 또 드는 생각이 여기에 이 수많은 불빛들이 포레스텔라의 음악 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뭔가 한 가지 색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여러 가지 색들이 하나의 어떤 커다란 정말 은하수를 이루는 것처럼 어, 그런 모습들이 바로 포레스텔라의 음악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서울 공연 이틀 중에 오늘 첫 번째 공연을 음, 그래도 지난 첫 공연보다는 조금은 덜 긴장하고 어, 덜 떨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은 더 나은 공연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한편으로 마음이 좀 놓이고 어, 많이 아직도 부족하지만 내일 공연 그리고 남은 공연도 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그럼 저희 더 포레스텔라 서울 콘서트 토요일 마지막 곡으로 저희의 첫 시작을 열어주었던 곡이죠. In un'altra vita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.
포레스텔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